요즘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는 단어, 바로 소액결제입니다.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별도의 앱 설치 없이도 다양한 서비스를 결제할 수 있는 소액결제는 이미 우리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죠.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? 이 소액결제 한도가 그냥 남아만 있다면 그건 곧 잠들어 있는 현금 자산이라는 사실. 당장 돈이 필요할 때, 대출은 어렵고 신용은 부족하고 지인에게 손 내밀기도 부담스러울 때 소액 결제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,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해결책입니다. 소액 결제 현금화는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 결제 한도를 이용해 디지털 상품이나 콘텐츠 상품을 구매하고 그 결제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서비스입니다. 복잡한 심사도, 신용등급 하락도, 서류 제출도 전혀 없습니다. 무직자, 대학생, 주부, 신용불량자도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요. 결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청구되기 때문에 지금 현금을 만들고 한 달 뒤에 갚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 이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일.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상담. 이. 사용 가능한 소액 결제 한도 확인. 삼. 안내받은 상품 결제 진행. 사. 결제 확인 후 현금 입금 완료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소액 결제 현금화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업체에서 이용해야 합니다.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는 곳은 반드시 피해야 하죠. 머니이십사는 수년간의 운영 경험과 수천 건의 상담 기록, 그리고 낮은 수수료와 철저한 정보 보호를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소액결제 현금화 전문 업체입니다. 영상에 나와 있는 연락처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냥 지나치기 쉬운 소액결제, 이제는 현금처럼 스마트하게 활용해보세요. 소액결제는 결제가 아니라 당신의 비상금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